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다음 뛰어도 돼요, 목표. 저 통 가능. 걸고. 내려가자, 내려가자.
다음 부스터 때 한 번 더.
확인.
갑시다.
상대 에너지 100이에요. 내려가야 돼.
오케이, 이거 나눠 가자, 나눠 가자. 기다려, 기다려. 나눠 줘볼래? 나눠 줘볼래?
헬죠.
나눠 보는 중. 아나 개피.
수면총 먹었어요.
아나 컷.
잡아줘. 서로 보자.
토로 확인. 토로 컷.
딜라인 케어, 딜라인 케어. 우리 딜라인 케어. 아, 포탑 뭐야 이거. 포탑, 포탑.
애쉬 보는 중. 애쉬 컷.
같이 보자.
나이스 컷. 브리 보는 중.
아, 나 헬멧 날아올 때.
오른쪽 2층에 토르, 오른쪽 2층에 토르, 오른쪽 2층에 토르.
토르 1층에 있어요.
토르 못 보나? 와, 걸어놓은 거 띠껍네. 와! 아니,
전투는 계속됩니다.
깡따구 하나는 인정.
몽케어, 몽케어, 몽케어.
토르 보는 중. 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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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르.
포탑 좀 깨줄래요? 깰 사람
깰 사람이 한조랑 안 하거든요.
자라 보는 중. 자라 계속 봐봐, 계속 봐봐, 계속 봐봐. 자라 컷.
오른쪽 2층에, 오른쪽 2층에.
빠질게요.
이거 트레나.
<laughs>
얘네
2층에 있어요, 님들. 정면 2층.
야, 저 뭐하는 놈이야 저거. 랭커 구간에서. 갑시다.
맞다, 맞아. 아, 실패했다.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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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바스 보는 중. 바스 보는 중. 뭐하는 놈이야 이거.
잘 되었다.
한 번 더 뛸게. 자리야 보는 중.
원숭이
자리야 빠지고.
뒤에 밥 있어요.
앞에 한 번 더.
앞으로 당겨, 앞으로 하나. 네. 프라이머.
아, 잠깐 잠깐 형 말로 해.
파티. 자리야.
나이스. 좋았다. 아, 케미 좋았어요. 마이크 끄고 브리핑 쳐하고 있었네. 또 나왔네 바스.
재워놨어, 깨우지 마세요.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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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디바 쓸게요, 디바.
편하게 편하게 피.
디바커 디바커. 아, 디바 one 디바 one. 한 대만 치자.
바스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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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원.
메르시 보고 있어요. 파라랑.
중간에 상대 아나 없어.
야, 바스 one인데. 바스 바스 바스.
어디 갔어?
아, 바스. <laughs>
바스만 진짜 바스.
날아다녔어.
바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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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메칼 타버리네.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형 하나 볼게요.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열시하게. 마무리할게요.
나이스.
뒤에 길게요. 우리 쿨타임 되려나?
아, 이걸 피했는데.
뺄 것 같아.
뒤에 뽕 있어요. 저 때려줘.
반피.
아, 가는 중.
여기죠?
케어 중이요.
오케이, 제제. 야, 바스 팀 배네.
나이스.
뭐 스킨 뭐 아 이제 우리 솔직히 말해서 할로윈 스킨, 와 드디어 스킨이 나왔어. 와, 이 스킨은 너무 이쁘고 이 스킨은 어떻고 이 스킨 사야지, 이런 시기는 지났지. 스킨 말고 그냥 영웅이나 좀 내놓지. 어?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뭐야, 새별비 아나모 듀오 찐이야? 한번 볼까? 찐별비네. 부피원 나이스. 여기 앞에 한번 가실?
주방 있어요.
테레님?
자, 들어가자.
앞에 한번 가자. 앞에 한번 가자. 앞에 한번 가자. 나이스 컷. 앞에 한번 더.
아, 미스 던진다.
노노노노노노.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죽어. 뭔 소리야.
자리 셀프
오케이, 아나모님 나눠주세요. 아나원, 아나원. 까비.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컷. 컷. 자탄이 돈답니다. 여기서 걸게요.
쏜답니다, 쏜답니다.
무슨 컨셉인가요?
오. 어때요 이거?
야, 주방 빠졌다. 들어가자.
야, 잡아봐, 잡아봐, 투 잡아봐.
노스텔의 고립이요.
아,
저 살 수 있을까요?
야, 다 미는 중, 다 미는 중, 진짜 다 미는 중.
자, 살려주면 게임 이김. 아나운서 거기 나오세요. 안 할게요.
야, 뒤에 게?
좀.
자탄으로 끝내죠 이거.
오케이, 앞에서 하자.
네.
먼저 하자, 먼저 하자. 빠지지 마.
라인 나오.
앞에서 하자.
지금이요.
아, 뽕둠은 아니지. 아, 진짜.
누가 걸자고 했어요? 천천히 걸라고 했는데.
아, 먼저 걸었어야 돼.
저 지금 킬들금인데 저한테 지금?
저 딜금인데요?
결제하시겠어요?
이쪽이죠.
<laughs>
아, 저 방송 지금 켰는데?
이쪽인데?
진짜 내기 하실래요?
아, 저 지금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라인.
와.
딜금인데요?
아, 방금 뺏겼다. 방금 뺏겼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방금.
오케이, 나노 가능하신가요?
가자, 가자. 비트 치자. 이 비트 좀 쳐줘.
야, 앞에 한 까부.
아니, 못 까보는데, 진짜.
한조 큰 방에, 큰 방에, 큰 방에. 큰 방에 한조.
까부다, 얘 너무 까부다, 너무 까부다.
너무 까불어. 나 화나, 진짜로.
한쪽에 빼, 한쪽에 빼.
한두 너무 까부다, 한두 너무 까불어.
아, 왜 자, 이게 또.
야, 비비커 나이스.
바로 컷.
거기 앞에, 거기 앞에,
야, 라인.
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laughs>
아, 너무.
라인이 왜 저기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이런 젠장.
원성이님 주방 드릴게요.
하자, 하자, 얘들아, 하자, 이거다.
오. 나이스 막아줄게요.
안 하면 진짜 푸다.
걱정하지 마세요.
안 하면 진짜 푸다. 마지막이다.
기다려봐. 숨어 있다가 숨어 있다가.
아이, 또, 무리하긴 했어.
진짜. 내가 말한 거 믿어.
어,
내가 말.
빼요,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안 비비는데?
터치! 나이스.
나이스.
야, 됐다, 됐다.
좋았다.
이거. 아, 내가 또 이거 안 꺼낼라 그랬는데, 진짜 이거 꺼내면 게임 너무 쉬운데.
아, 좀 자기 닮은 것 좀 하지 마세요.
이러면 빠져. 맞아. 히로인.
아, 이건 뭐야 또. 아, 저 라인 하는 애들 왜 다 저렇게 정신 상태가 이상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이거 앞에 안 뛰나? 앞에 안 뛰나, 이거?
바로 컷, 바로 컷.
야, 조용.
피가 7이래.
끌려도 돼요, 끌려도 돼요.
야, 한주, 앞에 한주 피. 나가신당. 족같은 족비 새끼. 찢어버려, 그냥, 이씨.
똑같다, 똑같다. 야, 바꿔야겠는데, 저거? 잘 따라하는데?
나 이거 80.
아, 그만 와. 좀 몇 번째야, 이 코볼 새끼야.
맞다.
야, 피해, 피해. 나이스, 바로 컷.
야, 화물 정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밀자.
마블 밀면 이겼어, 이거.
GG.
뭐야.
나이스. 아, 너무.
당연히 파지죠.
바로 나가죠, 무시하죠?
아, 진짜 안 보네. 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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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힝. 어?